내시경을 해보고 싶습니다. 씨티 찍어보고 싶습니다. 먼저 말한 쪽이 나 자신이면 청구가 안 됩니다. 여기까지는 보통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꿀팁 하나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꿀팁으로 찾아왔습니다. 요즘 연령대를 불문하고 내시경 검사 많이 하시죠. 또 건강검진 시켜주는 회사도 많죠. 제 지인들 같은 경우는 뭐 이 년에 한 번씩은 회사에서 단체로 건강검진을 시켜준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음주 흡연하시는 분들은 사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던 간에 내시경을 비롯한 건강검진 진짜 주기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요즘은 이제 아픈데 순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검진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오늘은 제가 그 검진하실 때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런 꿀팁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건강검진 하실 때 검진 날짜가 잡히면 이런 질문 많이 하십니다. 검진을 하러 갈 건데요, 지점장님, 비용이 실비 청구가 가능한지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데, 목적에 따라 청구 여부가 나뉘겠죠. 어딘가 아프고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찾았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아무래도 내시경이나 뭐 씨티, 엠알아이 같은 검사를 좀 해봅시다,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먼저 말씀하시면 청구가 됩니다. 의사의 검사 필요 소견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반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검사를 하는 경우에 내가 먼저 말했죠. 내시경을 해보고 싶습니다. 씨티 찍어보고 싶습니다. 먼저 말한 쪽이 나 자신이면 청구가 안 됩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여기까지는 보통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꿀팁 하나 갑니다. 건강검진 목적으로 내가 먼저 말을 해서 내시경이나 각종 검사를 했더라도 검사 시에 용종이 발견이 돼서 그 용종을 제거를 했다, 이러면 청구 가능합니다. 왜? 용종 제거도 엄연히 수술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자, 의료행위가 있었죠. 의료행위가 있었다면 건강검진으로 인한 내시경이나 검사라고 할지라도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실비 청구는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보장성 보험이나 뭐 수술비 보험 아니면 종합보험 안에 수술비 특약이 있는 경우 뭐 이런 분들이 여기서는 뭘 더 청구를 할 수 있냐, 이렇게 질문이 오십니다. 자, 두 번째 꿀팁 가겠습니다. 받아 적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질병수술비, 종수술비, 부인과 질병수술비, 대장 양성신생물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이렇게 있으시면 웬만하면 청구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질병수술비 먼저 약관을 살펴드리겠습니다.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 건강검진이라는 내용이 떡하니 자리를 하고 있는데, 말씀드렸죠. 건강검진이라 하더라도 용종의 일부가 아닌 전체를 제거해서 조직검사를 하는 경우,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 암으로 가던 용종이냐, 아니면 그냥 떼면 문제가 없는 비교적 덜 위험한 용종이냐, 이걸 이제 검사를 또 하게 되는데, 일단은 환자의 치료를 목적으로 뗐잖아요. 수술을 한 거죠. 그러면 보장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종수술비 한번 볼게요. 종수술비 같은 경우는 예전 보험 같은 경우는 일삼종 수술비로 많이 되어 있는데, 일삼종 수술비 갖고 계신 분들은 일 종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근 몇 년 내로 종수술비 가입하신 분들은 일 호종 수술비가 대부분이죠. 자, 여기선 이 종에서 나옵니다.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 이상 수령 가능하신 분들도 있으신데, 요거는 이제 내가 어떻게 가입했냐에 따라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고요. 단지 뭐 이런 금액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청구가 가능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부인과 질병 수술비에서도 분류코드 안에 해당되면 나오고요. 대장 양성 신생물 진단비는 말 그대로 용종이 생겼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청구 가능합니다. 알고 있으면 되게 간단하죠. 삼 년 내로는 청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수술을 다 마치고 나서 이 영상을 보셨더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삼 년만 안 지났으면 청구 가능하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서류를 한번 떼보시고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이 위나 대장의 용종을 제거한 다음에 별거 아니라 생각하고 그냥 넘기시는 분들 진짜 많이 있는데, 만약 용종이 고도선종일 경우에는 이제 보험사에서 유사암 진단비 지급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 보통 조직검사 결과지에 하이 그레이드, 뭐 with 에이치지디라고 써져 있는데 이 부분 꼭 놓치지 말고 용종 제거하셨으면 확인해서 나쁠 게 전혀 없죠. 그리고 청구할 때 필요한 서류는 뭐냐? 용종을 떼시고 진단서 떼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싼 진단서는 떼지 마세요. 이삼만 원 정도 깨지니까 진단서 떼지 마시고 이삼천 원 정도 받거나 아니면 무료로 떼주는 서류가 있는데, 자, 마지막 꿀팁입니다. 수술 확인서, 진료 확인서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이 서류들에는 내가 대장 용종을 제거하는 수술을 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진단서와 마찬가지로요. 간혹 이 영어로 써 있으면 알아보기 힘들 수 있겠으나 그냥 저 믿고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최근에 뭐 위나 대장 내시경으로 용종을 제거하신 분들이나 건강검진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공유를 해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